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랑 안녕. 나는 성욱이. 네.
마지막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둘, 셋, 빌드업!
일단 너무 한마디로 말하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저희를 알리는 것에 대한 홍보적인 것들이 직접 알리는 거니까 너무나도 흥미롭고 좀 이 기세를 몰아서 좀 더 많은 분께 저희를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희가 어제 바로 도착을 해서 오늘 바로 홍보를 하고 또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평소보다는 조금 짧았던 것 같은데 조금 더 길게 해서 저희를 더 많이 많이 알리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있습니다. 공연장에 전 객석을 다 메우는 그날까지 한번 이 몸 바쳐 열심히 불태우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해외도 처음인데 이게 여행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공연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왔어요. 근데 이제 짐 풀고 나서 보니까 조금 마음이 가라앉아서 일단 건강하게 활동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언어의 장벽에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이게 표현하고 싶은데 이게 표현이 말로 잘 안 된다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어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금 언어적인 부분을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서 이게 조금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이 언어의 장벽을 물리치고 조금 더 많은 제 의사와 표현을 전달하고 싶어요. 제 목소리를 전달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사랑해요.
되게 벅찬 마음으로 형들을 따라서 해외 투어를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왔는데요. 아직 시작이다 보니까 큰 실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좀 더 텐션을 올려서 빌드업의 좋은 모습만 많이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아무래도 팬분들을 처음 만나다 보니까 제가 언어적으로도 조금 원활하지 못하게 대화하고 행동이나 제스처도 조금 어색했던 것 같아서 좀 그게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팬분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다 보니까 원활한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스스로 열심히 뭘 고쳐야 될지 한번 고민을 열심히 해서 그걸 고쳐서 팬분들에게 좋은 민준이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새 멤버들이랑 이제 같이 투어를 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명이서 했을 때보다 이제 더 세 명의 친구들이 에너지 넘치게 같이 해줘가지고 역시나 즐거웠던 투어였습니다. 저는 유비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유비가 항상 평상시에도 되게 지킬 것도 잘 지키고 먼저 이제 나서가지고 힘든 것도 하는 그런 친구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투어 활동도 몇 번 해본 친구처럼 정말 열심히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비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잘했다! 너무 많은 분들의 마음을 뺏은 게 아닌가. 조금 자제를 했어야 됐었는데 이 끼를 주체를 못하고. 앞으로의 각오는 저희 지금 오늘 첫날이어서 다들 되게 좀 들떠 있기도 했고 엄청 파이팅 넘치게 활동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까지 이 텐션을 그대로 유지를 해가지고 이제 하지만 노래와 춤과 이거는 저희가 연습한 대로 확실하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마지막에 웃는 얼굴로 투어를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빌드업의 리더 지혁이었습니다. 안녕.
6명으로 되고 난 다음에 처음 이제 예전부터 저희 찾아와 주셨던 팬분들 만났는데 그분들도 뭐 나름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고 빨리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로만 봤을 때는 정말 다 잘했는데 우리 막내 민준이가 정말 의외로 붙임성 있게 정말 애교도 막 잘하고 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너무 오랜만에 또 만나다 보니까 또 들떠가지고 뭔가 해야 될 거를 제대로 못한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6명으로 된 빌드업 3명일 때 매력 잃지 않고 더 플러스 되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부르셨나요? 일단은 세 명이서 했을 때랑 다르게 이제 두 배가 된 에너지랑 여러 가지 매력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멤버들 다 너무 열심히 해주고 다 잘 해줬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제일 낫지 않나. 일단은 오늘 이제 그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이 처음이어서 이게 뭔가 헤어 메이크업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오랜만에 팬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오랜만에 본 만큼 좀 완벽하게 딱 이렇게 하고 만났어야 됐는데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이제 저희 6명의 무대를 엄청 완벽하게 보여드리고 이제 팬분들과 저희 빌드업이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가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팅!